엄마, 설거지하러 갈까? 수세미가 없네. 앙팡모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앙팡모녀 엄마.
앙팡모녀 딸.
우린 다정한 모녀.
우리는 다정한 모녀. 우리 모녀는 오늘 뭘 먹어볼 거냐면요, 수세미를 먹어볼 건데요.
수세미를 먹어볼 거예요. 먹기가 싫어요.
무섭게 생겼어요.
여기 한번 이렇게 닦아볼게요.
닦아서 먹어볼게요.
시청자 여러분, 잘못하다가 이거 먹으면 위 깎여요. 쓸려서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왠지 이상해요. 느낌이 안 좋아요.
그러니까 수세미.
예. 먹기 좋은 떡이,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이러면 입맛 없으면 저절로 다이어트 되겠는데요.
<laughs> 먹기 좋다더니
완전 똑같은 빵인데 왜 이렇게 느낌이 틀리죠?
같은 빵인데도 뭔가 비주얼적으로 별로 안 좋아요.
먹고 싶지 않아요.
커피 우유예요?
커피인데 피우유여야 되는 것 같아요. 커피 우유. <laughs>
커피 우유예요? <laughs>
수세미 다 피우유 먹어. <laughs>
사실은요, 카스테라예요.
알지요. 다 아시죠?
이마트에서 허니 카스테라를 샀어요.
그 위에다가
식용색소를 올려가지고
초록 색깔에서 한 거예요.
부드러워.
먹기 싫어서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, 잘 먹는 사람들이요, 비주얼 정말 먹기 싫어. 진짜 예쁘게 생겨가지고 막 먹고 싶은데 막 예, 막
별로.
왠지 수세미 먹는 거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.
아, 진짜 수세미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.
뒤에 곰팡이 쓰는 것 같아.
너무
나한테 왜 그러세요? 뭔가 벌칙 당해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.
네?
벌칙에서 져가지고 먹는 것 같아요.
느낌이?
네.
빵도 좋아하는데.
근데 이게 더 촉촉하다. 촉촉해서.
그래서?
한번 먹어볼래?
네, 됐어요. 내 거 진짜. 아.
생크림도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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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비주얼이 오.
엄마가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만들었는데 <laughs> 땀나면서 막 만들었는데
맛은 없어요.
보기는 수세미가 됐네.
안에 빵은 애기 줘도 될 것 같은데. 주세요. 애기로 오세요. 애기 주세요.
아야.
어쩌 애기?
맞아요.
내가 생이 아니 아니 아니.
빵이에요.
왜 안 먹지 우리 애기도. 우리 애기도 그걸 안에 있는 걸 좋아해요. 네, 가세요.
할머니도 한 입, 할머니도 한 입, 민준이도 한 입.
됐어.
너무 크다.
됐어.
너무 커. 애기 너무 커.
아니에요. 잘 먹었어요. 벌써. 들어갔어요. 촉촉해도 괜찮아요. 자, 야, 맛있어. 구독.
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
감사합니다.
좋아요와
구독을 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와
구독은 사랑입니다.
Listen to my heart beat
Waiting for you.
Listen to my heart
Waiting for you. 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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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야. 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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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까야.
시청자 여러분, 같이 아기 천사랑 같이 소원 빌 준비 되셨나요?
네. 소원아 소원아 시청자의 소원아 이루어져라. 야! 안녕. 민준아 안녕.
사랑해요.
민준이 안녕해. 안녕 시청자 여러분 안녕. 안녕. 여기 앞에 봐야지. 아가.
엄마가 뭐 먹었어?
저 앞에 봐야지. 안녕. 안녕.
안녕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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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 안녕.